안녕하세요. 주 목사입니다. 매주 목요일 신앙서적 한 권을 추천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한 권의 만나 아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필립 얀시 지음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입니다. 저자는 본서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든가 하나님의 징계라든가 많은 기독교인들처럼 고통에 대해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것처럼 접근하지 않습니다. 대신 인간이 겪는 고통이라는 그 문제를 좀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접근해가며 성경적인 해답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저자인 필립 얀시는 미국의 대표적 기독교 복음주의 작가로서 복음주의 기독교 출판협의회가 수여하는 올해의 베스트셀러를 두 차례나 수상했고 미국 기독교 도서 우수 저서상을 여섯 번 수상했으며 본서는 그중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왜 고통이 존재할까? 필요하지만 아무도 원치 않는 선물. 하나님의 확성기로서의 고통의 가치. 변덕스럽고 불공평해 보이는 하나님. 기적을 굳게 믿는 확고한 믿음. 고통 너머의 새롭고 놀라운 삶. 두려움과 무력감을 없애는 특별한 방법. 결코 혼자가 아닌 고통의 순간들. 실수투성이 인간을 끝까지 믿는 믿음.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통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단어의 정의로 볼 때 고통은 불쾌하다. 우리의 손가락을 화로에서 멀리하도록 만들 만큼 충분히 불쾌하다. 그러나 바로 그 특성이 우리를 파멸로부터 구한다. 그 경계 신호가 반응을 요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거기에 주의하지 않을 수도 있다. 다리를 절개하는 관절염이나 종말에 달한 암 환자에게는 고통이 자제력의 한도를 벗어나도록 맹위를 떨치며 어떠한 해방이라도 특히 고통 없는 세상이야말로 바로 천국처럼 느껴질 것이다. 그러나 우리들 대다수에게 고통은 매일의 보호 임무를 수행해 주는 것이다. 그렇다면 고통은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 그러나 아무도 원하지 않는 선물이다. 그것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학대와 끔찍한 파멸 앞에 무방비 상태로 드러날 것이다.
무엇보다도 고통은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을 수행하는 교통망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그것은 우리 신체의 온갖 부분들을 동시에 방어해주고 우리를 보호하는 공통의 목표를 위해 그 모든 부분들을 함께 묶어주면서 우리의 몸을 연합시켜 준다. 선천성 고통 무감각증이라는 기이한 결함을 갖고 태어나는 사람들도 소수 있다. 이들에게는 뜨거운 난로를 만지는 감각이 아스팔트 차도를 만지는 것과 마찬가지다. 특히 어린이들에게 있어서 위험 요인이 되는 점은 그 아이가 고통 신호를 쾌감 신호로 잘못 알고 자신을 더욱더 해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어떤 한 부모는 이제 막 이가 네 개 자란 선천적으로 감각을 모르는 딸 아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기괴한 이야기를 해주었다. 옆방에서 아이가 깔깔거리며 재미있게 노는 소리를 들은 엄마는 아기가 무슨 새로운 재미있는 놀이를 찾았나 하고 생각하면서 아기에게로 가보았다. 그런데 아기가 자기 손가락을 깨물어서 그 핏방울로 무늬를 만들면서 놀고 있는 것이었다. 고통이 없기 때문에 아기는 자기 보호라는 고유의 감각을 상실했던 것이다. 이 같은 아이들에게 어떻게 성냥이나 칼이나 면도날의 위험을 설명해 줄 것인가? 일곱 살 난 한 아이는 콧구멍이 짓무를 때까지 자기 코를 집적거렸다고 한다. 저자는 주변의 많은 사례들을 들면서 과연 고통이라는 것이 그저 회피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라는 의견을 들려줍니다. 물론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이 이야기가 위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의 문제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시면서 자신은 고난을 모면하시는 분일까? 그렇지 않다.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하신 그분은 처음부터 그분의 얼굴 위에 뱉어져 흐를 침을 보실 수 있었고 피 흐르는 잔등 위에 살을 찢는 듯 철썩 내리 눌려질 나무의 물결을 느끼실 수 있었으며 야유하는 군중들의 조롱소리도 들으실 수 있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값을 치러줄 우리가 그분께 자유로이 바치는 충절이 그분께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다. 욥기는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고 계시거나 우리에게 무슨 특별한 것을 말씀하려 하시기 때문이라는 개념을 관뚜껑에 못을 박듯 깨끗이 매장해주고 있다.
그것은 욥의 경우에 있어서 사실이 아니었다. 만일 성경이 모든 고난은 우리의 죄와 관련되어 있다는 이론을 부인하는데 그토록 단호하지 못하다면, 만일 성경이 욥의 딜레마를 그토록 광범위하고 철저한 용어들로 묘사하고 있지 않다면 그 결과는 비극일 것이다. 왜냐하면 만약 우리가 회교도들처럼 모든 고통과 고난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인정한다면 그 다음의 논리적인 단계는 피할 수 없는 운명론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소아마비, 콜레라, 말라리아, 역병, 황열병 같은 것들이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것들이라고 한다면 왜 사람이 이것들과 대항해서 싸워야 한단 말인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려고 그것들을 보내고 계신 것이 아닌가? 최근에 나는 티비에서 시청자가 전화로 참여하는 치유 프로를 본 적이 있다. 어떤 한 전화 참여자가 그의 다리를 절단하기로 예정된 날에서 꼭 일주일 전에 그 다리가 고침을 받았다는 말을 하자 큰 박수갈채가 터졌다. 청중들은 크게 환호성을 질렀고 방송 사회자는 이렇게 선포했다. 이것은 오늘 저녁 우리가 본 중에서 가장 큰 기적입니다. 나는 얼마나 많은 절단 수술을 받은 사람들이 슬픈 마음으로 어디서 그들의 믿음이 떨어졌는지 생각하며 그 프로를 보고 있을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저자는 신앙과 고통이라는 두 단어가 과연 공존할 수 없는 것인가 질문을 던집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고통이란 존재할 수 없는가, 아니면 고난과 고통 중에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더 큰 의미인가에 대해서 말입니다. 저자의 질문은 과연 신앙생활의 목적이 어떤 것이 되어야 하는지까지 나아가고 그 질문의 끝에서 십자가를 만납니다. 십자가의 못 박힘과 같은 사건 위에 기초한 종교로부터 과연 고통과 고난의 문제에 기여할 어떤 진리가 나올 수 있을까? 하나님 자신이 고통에 굴복하셨는데 말이다. 나는 한 가지 진리를 생각할 수 있다. 우리는 버려지지 않았다는 것이다. 병든 자식을 가진 그 농사꾼, 백혈병으로 퉁퉁 부어있는 여섯 살짜리 아이, 유바시에 있는 애통하는 친척들, 루이지애나에 있는 한센병 환자들, 그 아무도 홀로 고통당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셨으며 그분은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세상에 남겨주신 상, 기독교의 가장 흔한 상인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돌아보신다는 증거이다. 그는 그 받으신 고통으로 인해 돌아가셨다. 오늘날 그 상은 금이 입혀지고 아름다운 소녀들의 목에 걸려 우리가 역사적 현실에서 얼마나 멀리 방황할 수 있는지를 말해주는 하나의 상징이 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여전히 세상의 모든 종교들 가운데 독특하게 우뚝 서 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신들을 갖고 있다. 그러나 그 중에 단 한 종교만이 인간이 되어 죽기까지 관심을 가지신 신을 갖고 있다. 몸소 자기에게 십자가를 지우심으로 예수님은 어떤 의미에서 고통의 가치를 부여하셨다. 그가 사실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삶 가운데서 그는 고통의 삶을 택하셨다. 예수님 때문에 나는 어떤 사람을 놓고 저 사람은 분명히 어떤 죄를 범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을 절대로 할 수 없다. 죄를 짓지 않으신 예수님도 고통을 느끼셨다. 그리고 고난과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는 의미가 분명하다. 그분은 우리를 자멸 가운데 홀로 남겨두셨다라는 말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으셨을지라도 그의 죽음은 인간과 하나님을 한데 묶어주는 역사의 대승리로 변했기 때문이다. 저 끔찍한 날에서부터 하나님은 최고의 선을 만들어내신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예수님도 그러하셨듯이 이 세상의 재난으로부터 절연되어 있지 않다. 하나님은 결코 토네이도가 이교도인 우리 이웃집을 지나가는 길에 우리 집만은 넘어갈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다. 세균은 그리스도인의 몸을 피해 도망가지 않는다. 고난은 우리를 좀 더 하나님을 닮은 자들로 만들어주는 은혜의 방편임을 말해주고 있다. 책을 마치면서 저자가 말하는 고통에 대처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에 대해 나누면서 오늘 한 권의 만나 아흔아홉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한 몸의 머리로서 일하시겠다는 예수님의 결정은 고난에 대한 우리의 견해에 영향을 미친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는 종종 우리가 서로 서로를 도와가면서 고난에 대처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말이다. 어떤 면에서 보면 고통은 아무도 그 짐을 도와줄 수 없는 개인적인 투쟁이다. 그러나 한 몸이라는 개념이 주는 의미는 그 몸 안에서 개개인의 고통들이 서로의 관심의 대상이 되며 치료되며 혹은 치유될 수도 있다는 것이다.
만일 어떤 농구 선수가 발목을 삐었다면 그는 게임을 떠나서 그것이 나을 때까지 치료를 받아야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인 우리는 그 몸의 나머지 부분의 고통들을 보살피는 것을 배워야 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몸의 감정적인 체현이 될 수 있는 것이다. 마치 세상이 우리의 노력 없이는 결코 복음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교회는 만약 우리가 그 몸의 고통들에 관심을 집중하고 치유의 대행자 역할을 하는 것을 배우지 않는다면 고난에 대한 치유의 응답을 결코 체험하지 못할 것이다. 평안한 저녁 되시고요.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